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11월 1일 월요일 중국과 홍콩 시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데일리 시황은 원칙상 화면 내용 없이 음성으로만 진행합니다. 오늘 상해종합지수 0.08% 하락, 홍콩 항생지수 0.88% 하락 마감했습니다. 우선 중국 증시, 상해 종합지수는 오늘 0.63% 하락 출발한 후 오전장 살짝 강보합권으로 전환하기도 했지만 오후장 들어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0.08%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즉 10월 29일 장 마감 후부터 10월 31일까지 나온 재료들을 쭉 정리해보면, 첫째, 경기면에서 10월 31일 통계국에서 발표한 제조업 PMI 지수가 49.2%로 전월 대비 또 하락했고 컨센서스도 하회했다는 점이 있고요. 둘째는 코로나와 관련해서 상하이 디즈니랜드 방문자 중 확진자가 1명 나와서 상하이 디즈니랜드가 11월 1일과 2일 이틀간 문을 닫게 됐습니다. 셋째는 자금 수급 면에서 10월 31일까지 3분기 실적 시즌이 마무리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넷째는 산업 정책 면에서 지난 주말 찐중투 영상에서도 이미 다뤘듯이 10월 29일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에서 인터넷 플랫폼 분류 분급 지침과 인터넷 플랫폼 주체 책임 수행 지침을 발표했는데, 플랫폼 기업을 슈퍼 플랫폼, 대형 플랫폼, 중소 플랫폼 등 3개 등급으로 나눠서 자세하게 감독 관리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다섯 번째는 국가주석 발언과 관련해 10월 31일 북경에서 화상으로 개최된 G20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국가주석이 기후변화, 에너지, 지속가능 발전 등에 대한 발언이 있었는데, 탄소 배출 정점, 탄소 중립, 에너지 산업 구조 조정 및 업그레이드 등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중화인민공화국 개인정보보호법이 11월 1일 오늘부터 정식으로 시행되는데요. 개인정보 과도 수집, 빅데이터를 남용한 소비자 권리 침해, 안면인식 등 개인 민감정보 처리 등에 대한 명확한 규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1월 1일 현 시점에서 경제지표, 산업정책, 실적 시즌 일단락, 거래량, 투심 등을 고려하면 11월은 한동안 뭐랄까 모멘텀 공백기가 계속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 중국 증시 중 업종별 등락을 보면 상승 업종은 가전, 전자부품 3%대, 가스 2%대, 우주항공 국방, 인터넷, 소매, 자동차 부품, 보험, 건설이 1%대, 그 외에 은행, 반도체, 가구, 의류 등은 1% 이내로 상승했습니다. 하락 업종은 외식 관광 7%대, 해운, 공항, 바이오 2%대, 자동차, 전기차, 주류, 기초금속, 정유화학, 의료, 보건, 제약 1%대, 그 외에 식품, 부동산, 문화, 항공, 도로, 건자재, 배터리 등이 1% 이내로 하락했습니다. 오늘 외식 관광업종이 7%대 급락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그 상해 디즈니랜드 뉴스도 있고 최근 중국 일부 지역에서 확진자가 또 나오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중국중면, 구 중국국제여행이 오늘 하한가 나온 것은 10월 29일 장 마감 후 공시한 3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중국 중면에 대한 찐중투의 관점과 중국 현지 시각에 관해서는 찐중투 과거 영상에서 이미 공유드린 바 있습니다. 네, 이어서 홍콩 증시. 오늘 홍콩 항생지수 0.8% 하락, 홍콩 H지수 0.7% 하락, 홍콩 테크지수 1.51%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반도체, 통신서비스, 은행, 보험 등을 제외한 다수 업종이 하락했는데 낙폭 큰 업종은 음식료, 제약, 바이오, 자동차, 자동차 부품입니다. 홍콩 테크지수 30개 편입 종목 중 낙폭 큰 순으로 쭉 말씀드리면 평안헬스케어 9.64%, 알리건강 8.14%, 밍유엔클라우드 4.12%, 만국데이터 3.6%, 콰이쇼 3.38%, 동청이롱 3.1%, 치처지자 3.03%, 바이두 3.02%, 하이얼지자 2.58%, 유원그룹 2.4%, 알리바바 2.27%, 텐센트 덩슌 2.2%, 웨이멍 웨이업 2.16%, 중안자이센 중안보험 1.58%, 징둥그룹 1.42%, 화홍반도체 1.28%,瑞声과기 1.18%, 왕이넷이즈 1.11%, 빌리빌리 1.1%, 메이투안 1.04%,金蝶国际 금접인터내셔널 0.97%, 중신国际 중심국제 SMIC 0.91%, 携程 Ctrip 0.53%, 샤오미 0.47%, 렌샹 레노버 0.12%. 상승 종목은 5개밖에 없는데요. 비야디电子 BYD 전자 5.83%,顺宇光学科技 순우광학테크 0.57%, 징둥健康 징둥건강 0.44%, 진산软件 킹소프트웨어 0.3%, ASM Pacific 0.18%입니다. 찐중투 과거 영상에서 이미 다뤘듯이 온라인 헬스케어 종목은 올해 8월부터 이미 산업규범화 정책 기조가 있었고 10월 26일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서 온라인 진료 감독관리 세칙, 즉 온라인 헬스케어 기업들에 대한 각종 감독관리를 강화하겠다는 정책을 발표했다는 점이 있고 알리건강, 평안헬스케어 등의 실적이 다 안 좋았다는 점도 있습니다. 폴리실리콘 기업인 보리협품은 거래정지 6개월 만에 11월 1일 오늘 드디어 거래 재개되는데요. 81% 상승 마감했습니다. 참고로 홍콩 거래소 규정에 의하면 거래정지 기간이 6개월 또는 6개월 이상 경과한 경우 6개월 내에 거래소에 실행 가능한 거래 재개안을 제출해야 하고 만약 6개월 내에 실행 가능한 거래 재개안을 제출하지 못했을 경우 이론적으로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시킬 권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6개월 내로 거래 정지해야 돼요.
네, 이상 11월 1일 월요일 중국과 홍콩 마감 시황이었고요. 네, 끝으로 새로 들어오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간단히 안내 말씀드립니다. 찐중투는 중국 주식 전문 유튜브 채널이고요. 주요 코너로는 중국 시황, 중국 산업, 중국 종목, 중국 산업 종목, 중국 증권사 리포트 읽기, 중국 리더 인터뷰 보기 등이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찐중투는 썸네일 색깔로 코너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회색은 중국 시황, 민트색은 중국 산업, 파랑색은 중국 종목, 주황색은 중국 산업 종목 또는 시리즈, 초록색은 중국 증권사 리포트 읽기 또는 중국 현지 칼럼 읽기, 그리고 보라색은 중국 리더 인터뷰 보기인데 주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는 기업의 창업자나 회장, CEO의 인터뷰입니다. 찐중투 영상을 보실 때 영상 밑에 기존 구독자분들의 질문 댓글과 그에 대한 제 답글을 일일이 확인해 보시면 중국 여러 종목에 대한 리뷰가 어느 정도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